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투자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타고난 감각이나 운이 따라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부자들이 말하는 부의 시작점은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순간의 행동이 평생의 부와 가난을 가른다고요. 부자가 되는 비밀은 거창한 기술이 아니라 아무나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에서 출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감정으로 다룹니다. 돈이 들어오면 마음이 느슨해지고 갖고 싶던 물건이 떠오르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먼저 소비합니다. 이렇게 지출이 먼저 움직이면 저축할 여유는 거의 남지 않습니다. 지출은 생각보다 빠르게 흘러가고 생활비는 생각보다 쉽게 새어나가고 사람의 욕구는 생각보다 쉽게 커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돈을 질서로 다룹니다. 돈이 들어오면 감정보다 원칙이 먼저 움직입니다. 정해둔 금액을 가장 먼저 옮기고 남은 돈으로 한 달을 살아갑니다. 이 행동은 단순해 보이지만 돈이 쌓이는 구조를 만들고 삶의 방향을 완전히 달라지게 합니다. 돈은 금액보다 흐름이 더 중요한 사실을 부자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돈을 감정으로 관리하는 사람은 지출을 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얻습니다. 하지만 부자는 지출보다 미래의 자신을 먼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만족은 잠깐이지만 미래의 안정은 평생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당장의 편안함보다 미래의 안정이라는 기준을 우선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좀 남으면 저축하겠다. 하지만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저축하기 때문에 돈이 남는 것이다. 두 문장은 비슷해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삶의 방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쓰고 남긴 돈을 모으려는 방식은 평생 돈이 모이지 않는 구조입니다. 남을 것 같아도 생활비는 늘어나고 원하는 것은 끝이 없고 물가는 꾸준히 오르기 때문에 저축이 들어갈 자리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생활비보다 저축이 먼저 나갑니다. 이것은 돈을 다루는 기준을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두는 습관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변화입니다. 돈이 들어오자마자 방향이 결정되면 남은 돈으로 계획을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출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불필요한 소비는 감정이 아닌 구조에 의해 줄어듭니다.
돈이 들어오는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단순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이 행동이 반복되면 삶의 기반 자체가 바뀝니다. 돈을 먼저 챙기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기초를 갖게 되고 돈을 마지막에 챙기는 사람은 상황이 나빠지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관리하는 것이 곧 인생을 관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돈의 흐름이 안정되면 마음도 안정되고 안정된 마음은 더 나은 선택을 만들어냅니다. 조금 더 고민해보고 조금 더 기다려보고 조금 더 비교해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여유가 결국 좋은 기회를 선택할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부자는 돈을 받는 순간의 태도에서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지출보다 미래를 먼저 챙기고 감정보다 원칙을 우선하며 작은 금액부터 흐름을 만들어갑니다. 이 단순한 차이가 평생의 부와 가난을 갈라놓습니다. 이어서 다음 내용에서는 이 작은 태도 하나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엄청난 격차를 만드는지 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깊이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돈을 먼저 챙기는 사람과 남는 돈으로 저축하려는 사람의 차이는 처음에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비슷한 직장에서 비슷한 월급을 받고 비슷한 지하철을 타고 다니고 비슷한 집에서 살고 있을 때는 두 사람의 삶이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면 이 작은 차이는 점점 더 분명한 격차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같은 회사에 다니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성실했고 일을 잘했고 월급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둘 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고 어느 날은 지치고 어느 날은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거의 같은 삶을 사는 듯 보였지만 월급을 받는 순간부터 서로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은 월급이 들어오는 즉시 정해둔 금액을 먼저 이동시켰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해 보이니 조금 불안했고 주말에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작은 불편함이 내일의 큰 안정을 가져오는 첫 번째 단계라는 사실을. 그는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며 매달 같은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생활비와 각종 지출을 먼저 처리하고 남으면 저축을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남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물가가 조금 오르면, 가스비나 전기요금이 조금 늘어나면, 장보는 비용이 조금 올라가면 저축의 가능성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달만 살짝 예외야.
다음 달엔 남길 수 있겠지. 하지만 다음 달도, 그 다음 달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지출을 먼저 움직이면 저축이 들어갈 자리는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법입니다. 3년이 흐른 뒤 두 사람의 삶은 조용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먼저 챙기던 사람은 적은 금액이었지만 차곡차곡 쌓인 돈이 불안한 마음을 잡아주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가 생겨도 생활이 흔들리지 않았고 지출이 예상보다 늘어나도 버틸 수 있는 완충장치가 있었습니다. 이 완충장치는 그가 매달 해오던 작은 행동의 결과였습니다. 반대로 남아서 저축하던 사람은 상황이 조금만 바뀌어도 흔들렸습니다. 갑자기 지출이 늘어나면 바로 불안해졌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순식간에 통장이 비었습니다. 그에게는 언제나 다음 달부터 다시 해보자는 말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달도, 그 다음 달도 결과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10년이 흐르자 두 사람의 격차는 더 커졌습니다. 먼저 챙기던 사람은 작은 자산이 만들어져 있었고 그 자산 덕분에 집을 살 기회를 잡을 수 있었고 투자를 선택할 여유도 생겼습니다. 삶이 조금 흔들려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남아서 저축하던 사람은 여전히 매달을 버티며 살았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와도 잡지 못했고 상황이 조금만 나빠져도 흔들렸습니다. 돈이 없으면 삶의 선택권이 사라집니다. 선택권이 사라지면 늘 상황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부자들은 이 점을 누구보다 깊이 압니다. 돈이 많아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가 기회를 만들어주고 기회가 부를 만들어줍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오고 그 준비는 바로 작은 금액을 먼저 챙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부자는 시간을 편으로 삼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믿지만 부자는 시간이 내이 되게 만드는 법을 압니다. 책임감 있게, 꾸준하게 미래를 위해 작은 금액을 쌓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안정이 커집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이러한 태도가 어떻게 돈의 흐름 전체를 바꾸고 부자들이 가진 특별한 관점을 만들어내는지 조금 더 근본적인 시선에서 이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다룰 때 가장 먼저 돈의 흐름을 바라봅니다. 이 흐름을 읽을 줄 알게 되면 돈이 얼마나 있는지보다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돈이 들어오는 방향, 돈이 나가는 방식, 돈이 머무르는 시간. 이 모든 요소들은 결국 삶과 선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많은 분들은 돈을 숫자로만 평가합니다. 금액이 크면 안심하고 적으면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돈을 숫자로만 이해하려고 하면 그 돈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디로 흘러가는지 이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게 됩니다. 부자들은 그래서 숫자보다 흐름을 먼저 확인합니다. 흐름이 안정되면 숫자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돈의 흐름이 안정되어 있는 사람은 마음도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 마음의 안정은 삶의 선택을 조금 더 신중하게 만들고 신중한 선택은 결국 기회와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물건을 살 때도 부자는 단순히 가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지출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비용이 나의 삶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그 흐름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충동적인 소비는 자연히 줄어들고 의미 있는 지출만 남게 됩니다. 반대로 마음이 불안한 사람은 돈의 흐름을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매달 숨이 차듯이 살아가기 때문에 당장 필요한 것만 보이고 지출을 판단할 시간이 없습니다. 급해서 쓰고, 급해서 선택하고, 급해서 후회합니다. 이 긴박함 속에서는 좋은 선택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 결과 지출은 흐트러지고 돈의 흐름은 더 나빠집니다. 부자는 이러한 악순환을 막기 위해 지출을 나누어 생각합니다. 필수 지출과 선택 지출, 반복되는 지출과 한 번의 지출, 미래를 위한 지출과 순간을 위한 지출. 이렇게 구분하기 시작하면 하루하루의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 선명함이 바로 돈을 다루는 힘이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지출을 하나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매번 그때그때의 문제로 봅니다. 그래서 지출을 줄이는 일은 늘 참는 일이고 참는 일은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부자는 지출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지출의 흐름을 이해합니다. 흐름을 이해하면 무리하게 참지 않아도 불필요한 지출은 자연히 사라지고 필요한 지출만 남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부자들은 작은 돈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모두 흐름을 만듭니다. 1,000원을 흘려보내는 습관은 10만 원을 흘려보내는 습관으로 이어지고 10만 원을 흘려보내는 습관은 100만 원을 관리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작은 돈일수록 더 정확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진짜 돈은 작은 돈들이 모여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관리할 때 감정 대신 기준과 원칙을 중심에 둡니다. 감정에 따라 지출하면 지출의 흐름이 흔들리고 흐름이 흔들리면 삶 또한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원칙을 가지고 돈을 움직이면 생활에서 작은 변화가 생겨도 흐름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안정된 흐름은 마음의 평온함으로 이어지고 평온함은 더 나은 선택을 가능하게 합니다. 결국 부자들의 가장 큰 차이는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돈을 다루는 방식이 단단해지면 돈이 많지 않아도 안정되고 돈이 많아지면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삶은 차츰 안정되고 이 안정이 다시 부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 모든 원칙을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 아주 현실적인 방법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식으로 흐름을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들이 돈을 다루는 태도와 그 태도가 흐름을 만들고 그 흐름이 결국 삶의 방향을 바꾼다는 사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원칙들을 현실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가장 실천적인 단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의 방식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순하기 때문에 작고 꾸준한 선택이 쌓이면 누구나 자신의 흐름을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돈이 들어오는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해둔 금액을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이 금액이 크면 좋고 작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순서입니다. 지출보다 저축이 먼저 움직이는 구조를 만들면 돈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축이 주도권을 잡고 지출이 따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지면 돈은 자연스럽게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흐름만 바꿔도 삶의 기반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로, 지출의 성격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필수 지출, 선택 지출, 변동 지출. 이렇게 나누어 보기만 해도 돈이 어디에서 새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반복되는지, 어떤 부분을 조정해야 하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부자들은 지출을 줄이기 위해 억지로 참지 않습니다. 지출의 흐름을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것은 남고 불필요한 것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작은 돈을 다루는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1,000원, 5,000원, 10,000원. 이런 작은 금액을 소홀히 다루면 지출의 흐름은 절대 안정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작은 돈일수록 더 섬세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돈의 흐름은 작은 돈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작은 돈을 아껴 쓰고 흘러가지 않게 관리하면 큰 돈의 흐름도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로, 돈을 다룰 때 감정보다는 원칙이 우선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기분이 좋으면 사고, 기분이 나쁘면 보상하듯 쓰는 방식은 돈의 흐름을 크게 흔듭니다. 감정은 하루 사이에도 여러 번 바뀌지만 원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원칙이 중심이 되면 삶이 불안정해지는 상황에서도 돈의 흐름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안정된 흐름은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고 불안이 줄어들면 선택도 더 나아집니다. 다섯 번째로, 돈을 바라보는 마음의 기준을 바꾸셔야 합니다. 돈이 없어서 불안한 것이 아니라 흐름이 없어서 불안한 것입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흐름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사람의 마음은 놀라울 정도로 안정됩니다. 반대로 돈이 있어도 흐름이 없으면 그 돈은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두려움만 남습니다. 부자들은 흐름을 먼저 만들고 그 흐름 위에 돈을 쌓아갑니다. 이 원칙 하나가 삶의 안정성을 근본적으로 바꿉니다. 여섯 번째로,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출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벌이가 적어서, 상황이 복잡해서. 하지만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돈의 흐름은 지금 상황이 어떻든 지금부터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흐름을 바꾸는 행동을 반복하면 다음 달, 다음 해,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완전히 달라진 기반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합니다. 부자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부자는 매달 반복되는 작은 선택으로 삶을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그 선택은 돈이 들어오는 날, 미래의 자신을 먼저 챙기는 선택입니다. 그 선한 선택이 쌓이고 흐름이 만들어지고 흐름이 인생을 지탱하고 기회가 생기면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삶은 이렇게 단단해지고 그 단단함이 더 나은 내일을 만들게 됩니다. 부자들이 가진 진짜 힘은 돈이 많아서 생긴 힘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태도가 만들어낸 삶의 안정과 선택의 힘입니다. 이 힘은 누구나 지금부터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을 반복하면 당신의 인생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